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서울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6m 포장도로 접해 있는 이겁니다. 만만합니다. 16억짜리 1억 낙찰가 제안드립니다. 해당 물건 요겁니다. 반듯하게 네모나게 생겼고 여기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여기는 창고 공장이에요. 도로는 이 6m 도로 붙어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여기에 있는 것이고 여기 아파트 단지입니다. 요거 다. 해당 물건 6m 도로 포함된 붙어 있는 요거고 여기는 아파트 단지, 여기도 아파트 단지입니다. 뒤에는 창고 시설들입니다. 요거 6m 도로고 경사는 이렇게 완만합니다. 땅 모양은 반듯한 사각형입니다. 6m 도로 요거 통해서 들어가는 이겁니다. 경사 완만합니다. 여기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6m 포장도로 옆에 있는 이겁니다. 완만하고요. 과수원을 쓰다가 묵혀진 땅입니다. 여기는 아파트 단지고, 예, 이겁니다. 과수원으로 쓰다가 묵혀져 있고 앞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요 앞에 6m 도로 붙어 있습니다. 과수원으로 쓰다가 묵혀진 땅입니다. 과수원으로 쓰다가 묵혀진 땅이고 앞에 6m 도로 붙어 있는 요겁니다.
환경 등급은 전체 2등급쯤입니다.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습니다. 경사는 15도에서 20도 아래입니다. 측면으로 보면 한 요 정도 되는 경사입니다. 임야 경매공매 대한민국 최다 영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땅 가지고 계시는데 묵혀두시는 분들 제게 임대 주십시오. 임수나 자연의 순치에서 최소한의 활용을 하고 미래 가치를 후손에게 물려드릴 수 있도록 땅을 사용하겠습니다. 땅 소유주 활용개발 매각 상담해 드립니다. 성함, 지번, 용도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 하십시오. 오늘 방송 물건 상세 정보 달라 그런 건 드리지 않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영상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 신뢰되시고 성실성 신뢰되셔서 내가 1년 가입비 내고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을 해도 도움을 받겠구나 판단되시는 분들만 성함 밝히시고 땅만 얼마 예상 가지고 찾고 있다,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매일 밤 7시에 공개가 되고 있고 그 전후로 1시간, 그 전후로 공개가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30개, 40개, 50개씩 올라갑니다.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들 여러분들 식견 높여드리는 채널이에요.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에서 5분 거리 아파트 단지 뒷산입니다. 16억짜리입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